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외국인 배우자가 임신 20주가 넘었다. 예, 그래서 결혼 비자로 초청을 하면 한국의 비자가 허락돼서 입국할 것으로 믿고 비자 신청을 외국인 배우자가 했는데 불허 처분을 받았다. 이유도 모르겠고, 예, 임신 20주 이상이면 비자를 허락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러한 질문들이 여러 군데서 왔고요. 또 그 온 것 중에는 뭐 결혼정보협회도 있고 개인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에게 그러한 방송을 하기는 조금 좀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영사들이 판단을 해서 거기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비자를 불허하는 거죠. 불허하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결혼정보업체, 해외에 나가서 현지에서 결혼정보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분들께서도 비자가 절대 안 나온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예 임신 20주가 넘었는데도 비자 신청을 꺼리는 경우가 지금 발생하고 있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왜 어떤 이유로 그런 것들이 금지되는가, 허가가 안 나오는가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과제 중에 하나 아닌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영사님들이 뭐 엄청 일이 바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일일이 검토를 해서 비자를 허가 또는 불허가 하는 것을 굉장히 심각하게 우리들은 이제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비자의 허가 또는 불허가 처분은 영사의 고유한 권한이며, 또 영사가 주관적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심판을 할 수 있느냐, 또 행정소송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렇게 이제 질문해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행정심판도 할 수 있고 행정소송도 할 수 있고 뭐 그러한 것들은 다 있는 거죠, 제도상. 있지만 이제 실질적으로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행정심판을 청구했을 경우에 인용이 되거나 일부 인용이 되거나 뭐 어떤 이러한 인용이라는 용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보편적으로 이제 행정심판은 2달 이내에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2달 이내에. 그러면 2달 이내에 행정심판이 이루어지는데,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행정심판을 청구하게 되면 그 청구한 내용이 상대국 국가죠. 우리나라 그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으로 그것이 가겠죠. 그것을 관리하는 부서, 책임 부서로 이러한 행정심판이 들어왔다 하는 내용이 복사를 해서 전체적으로 한부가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이제 받은 행정심판의 피청구인이 된 거죠. 예, 그 대상자는 거기에 따른 답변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답변서를 받아보고 그 답변서를 받아보고 다시 또 그 답변서는 일부를 보내는 게 아니고 2부를 보내죠. 행정심판 청구도 한 부를 보내는 게 아니고 두 부를 보냅니다. 그래서 한 부는 행정심판위원회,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 보관하고 있고 한 부는 그 피청구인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것을 보고 피청구인이 거기에 따른 이제 답변을 하게 되죠. 예, 그 다음에 그 답변이 다시 두 부가 행정심판위원회로 가게 되면 다시 행정심판위원회에서 한 부를 청구인, 청구인이 만약에 러시아에 있는 우리 국민의 배우자라면 그분한테 가고, 베트남에 있는 배우자라면 베트남에 있는 배우자에게 가는 거죠. 자, 그것은 왜 그렇게 하느냐? 한국인 남편 또는 한국인 아내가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느냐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한국에서 그 초청장을 보낸 사람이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비자를 신청했던 비자 신청인, 그러니까 외국인 배우자가 되겠죠. 그분이 신청인이기 때문에 그분이 청구를 하는 겁니다. 뭐 이러한 사례는 여러분들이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보신 분도 계시고 대부분은 못 보셨을 거예요. 이런 경우에 과연 그 실익이 있느냐, 실익이 없는데 그냥 행정심판을 한번 청구해 본 거냐, 이렇게 이제 따질 수가 있겠죠. 굉장히 억울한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억울해서 꼭 임신 20주만이 아니래도 다른 걸로라도 억울해서 행정심판을 청구를 했는데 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이것을 기각, 또는 각하 처리를 한 것들이 이제 눈에 띄일 겁니다. 그것은 행정심판위원회는 대한민국에 있잖아요. 대한민국에 있죠. 예, 과천이 아니고 세종시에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행정심판위원회가 과거에는 서울 서대문에 있다가 그 행정수도인 세종시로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어디에 있던 간에 그것이 이제 접수가 되면 2달 이내에 행정심판을 하게 되죠. 그래서 행정심판의 그 내용이 정상적으로 잘 되어서 인정이 된다면 인용이 되는 것이고 또 일부 인용이 되는 것인데, 이럴 경우에는 행정심판을 청구한 신청인에게도 통지가 가고 피청구인은 뭐 예를 들면 어디 어디 대사관, 그럼 어디 어디 대사관을 관할하는 대사관으로 가거나 또는 법무부로 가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피청구인에게도 동시에 간다. 그리고 행정심판위원회에서 인용이 되거나 일부 인용이 된 것은 뒤집지를 못한다. 쉽게 얘기하면 영사가 아무리 얄미워도 그것이 인용이 되거나 일부 인용이 되면 그 행정심판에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행정소송을 청구했을 경우에, 행정소송을 청구했을 때에는 실익이 있느냐, 이걸 좀 따져봐야 되겠죠. 행정소송을 하게 되면 뭐 기일도 잡아야 되고 뭐 변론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기간들이 상당히 오래 가다 보면 오히려 그 결혼 비자일 경우에 6개월 안에 안 끝나가지고 오히려 그것이 길어지는 이러한 경우도 나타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사실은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뭐 대부분 아우 귀찮아, 그 영사가 다음에 믿게 보면 어떡하지 이러고 이제 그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사실상 어려움이 많죠. 어떤 어려움이냐? 한국 내에서는 출생률이 적다고 난리를 치는데 외국인 배우자를 보내주지 않아서 만약에 그것이 뭐 잘못돼서 유산이 되거나 또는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겠죠. 생겼다기보다는 생길 수가 있겠죠. 이러한 경우를 생각해서 사실은 한국으로 보내주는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한국에 보내줬는데 아이를 출산해 보니까 한국인 아이가 아니다. 그 어떻게 아느냐 하면, 예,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 예, 자동으로 여러분들 주소지를 관할하는 출입국에서 나와서 유전자 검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해서, 예, 99.9, 예, 자녀가 맞다고 돼야만 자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전혀 닮지도 않았다 이러면 다른 분의 자녀일 수 있기 때문에, 예, 오히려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있는 것이죠. 그런 경우도 가끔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뭡니까? F6가 취소되는 거죠. F6가 취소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거기에 따른 거 뭐 이런 건데, 그러면 왜 이렇게 어떤 영사는 보내주고 어떤 영사는 보내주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제 물음표를 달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공동으로 영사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 이겁니다. 자, 우선 강력범죄를 저지른 사람 또는 가정폭력이나 성폭력에 준하는 그러한 범죄가 있었던 사람이 20주가 됐다고 비자 신청을 딸랑했다. 예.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비자를 허락해야 될까요? 허락하지 않아야 할까요? 아니면 어떤 처분을 해야 될까요? 예, 이러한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와 비슷할 겁니다. 이거 수상한 사람이네. 아, 그리고 그러한 범죄가 있어서 임신 20주면 혜택을 볼 수 있는 것을 노리고 일부러 임신을 한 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가지고 볼 소지가 굉장히 높다 이겁니다. 그러면 영사는 이렇게 이렇게 왔는데, 그러면 자녀가 출산되면 출산 후에 비자를 허락해야겠다. 다시 그때 신청을 해라. 이러는 경우도 있겠고요. 또 아예 그냥 그 불허 해놓고 뭐 대답을 하지 않거나, 또는 예, 다른 뭐 특별한 거는 예, 거기 비자가 거부된 내용대로입니다. 예, 자세한 것은 잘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제 이 영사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분들, 이러한 분들에 대해서 비자를 거부하지 않겠나 하는 첫째의 의구심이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두 번째 의구심은 뭐냐?
한국인의 잘못이 아닌 외국인 배우자의 잘못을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외국인 배우자가 뭐 범죄가 있었다거나 또는 한국에서 장기간 불법 체류를 했다든가 또는 한국의 형법을 위반해서 문제를 일으켜서 거기에 따른 처벌을 받았다거나 이러한 경우도 유심히 살펴볼 것이다. 그래서 비자를 거부할 것이다. 그냥 얼굴이 못생겨서 비자를 거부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예뻐서 질투가 나서 비자를 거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럴 것이다 라는 추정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임신 20주면 모든 것이 오케이 되는 걸로 우리 일반인 분들은 그렇게 알고 있고, 또 그것이 이제 좀 뭐 행정사님들도 그렇고 업무를 취급하시는 많은 분들이 20주 됐는데 왜 안 보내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잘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행정심판이 다가 아니고 행정소송이 다가 아니고 또 비자의 불허가 다가 아니고 이 모든 것이 어쩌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조화라는 게 상당히 애매하고 모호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우, 그 방송을 뭘 해? 그거 애매하고 모호한데 이 편도 아니고 저 편도 아니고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비자를 외국인 배우자가 신청하기 전에 미리 충분한 상담을 받고 좀 서류들을 잘 준비해야 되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 방송을 드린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문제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저도 이번 그 추석 기간 내에 그 결혼정보협회라든가 또는 그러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분들과 뭐 담소를 하면서 여기에 따른 그 어떤 그 좋은 방안을 이제 연구해 보자 이런 겁니다. 문제를 일으키자는 것이 아니죠. 좋은 방안을 연구를 해보자. 왜냐하면 이 법률은 어떻게 돼 있고 시행령, 시행규칙은 어떻게 돼 있고 또 그거 말고 그 내부적인 업무 지침 뭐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돼 있는데 왜 이렇게 한국인 분들 또는 한국인 배우자는 물론 결혼정보업체 또는 서류를 하는 이러한 분들이 여기에 따라서 고민을 하게 되는가 하는 것들도 함께 이제 의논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예, 누구를 뭐 탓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예, 건설적인 방향에서 정부의 그 정책 제안도 하고, 또 도움도 이제 받는 뭐 이러한 것들을 돼야지 누구를 원수처럼 뭐 이렇게 한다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하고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예, 남이 볼 때는 뭐 그거 대수요? 몇 사람 불허했겠어? 이렇지만 불허받은 사람들의 불만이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은, 예, 이것이 자칫하면, 예, 사회적인 문제로도 발전될, 예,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제가 뭐 이분들을 선동해서 어떤 이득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예, 또 뭐 영사를 모함해서 또 어떤 이득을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영사는 영사 나름대로의 어려움이 있고, 또 그 외국인 결혼한 분들은 결혼한 분대로, 또 외국인 배우자는 배우자 분대로 이러한 어려움들이 산재하고 있는 거죠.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슬기롭게 어떻게 처리할까 하는 문제를 그 상의하고 논의해 보는 것 뿐일 뿐, 예, 어떻게 뭐 때려 빠주자 이런 것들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국제 결혼에 있어서 임신 20주 이상이 만능은 아니다. 최고의 방법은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어떻게 뭐 조금 만족하십니까? 그래도 뭐 부족한 점이 많이 있겠죠. 예, 앞으로 부족한 부분은 더 우리가 보완해 가면서 또 정책의 제안도 드리고 이러다 보면 뭐 국회의원들이 놀고만 먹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뭐 설마 다 그렇게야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우리의 그 정책 제안을 드려서 좀 정책에 반영이 된다면 굉장히 좋겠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